안녕하세요. 들리는 설교의 제임스 오입니다. 요즘 우리는 참 바쁘게 일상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2024년도 이제 한 달밖에 남지 않았죠. 여러분은 올해 어떤 계획을 세우고 1년을 달려오셨습니까? 돈을 더 많이 벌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요? 결혼은 언제쯤 가능할까? 또 아이들 미래를 위해서 무엇을 준비해야 될까? 아마 이런 고민들로 하루하루가 꽉 차 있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문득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정말 지금 하고 있는 고민들이 만약 내일이 이 세상이 끝나는 시점이라고 했을 때 지금 하는 고민이 여전히 가치가 있는 고민인 것인가? 오늘 강의에서는 마태복음 24장의 종말론적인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진짜 중요한데 놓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를 함께 성경을 통해서 그 메시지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마태복음 24장 31절에 가서 보시면은 마지막 때에 천사들이 온 세계 사방을 곳곳에 다니면서 선택받은 자들을 모은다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과연 천사가 선택한 사람은 누구일까요? 오늘 강의 내용이 다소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제가 친절하게 하나하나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잘 따라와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오늘 이 영상 강의를 듣고 나서는 여러분의 일상과 우리의 신앙생활에 새롭게 이 성경이 또 다가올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오늘 본문은 마태복음 24장 31절부터 시작합니다. 제가 말씀을 찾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24장에 보시면 마지막 때에 있을 일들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올리브산에서 제자들에게 설명하신 내용이 쭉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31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그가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보낼 터인데 그들이 그의 선택받은 자들을 하늘이 끝에서 저 끝까지 사방에서 함께 모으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먼저 천사들이 선택한다, 선택받은 자들이라고 할 때 이 선택이라는 의미가 성경적으로 어떤 의미가 있는지 언어적인 접근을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헬라 원어로 가보시면 선택받은 자들이라는 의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특별히 선택한 사람이다 라는 것을 뜻해요. 뭐라고요? 자, 헬라어로 가보면 하나님께서 특별 목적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특별한 목적을 위해서 선택한 사람들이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을 특별히 택함 받은 민족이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그의 후손을 특별히 선택하여 언약을 맺어주셨죠. 신명기 7장이나 또 이사야서 41장에 보면 그런 내용들이 나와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에서 중심적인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사야서 45장 나중에 한번 찾아보십시오. 이사야 45장 4절에 가서 보시면은 나의 선택한 이스라엘이라고 하나님께서 기록을 해 주셨습니다. 여기서 영어로 보시면 mine elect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이 단어를 좀 잘 보셔야 됩니다. 신약에서는 이 선택받은 자들이 교회의 개념으로 확장이 됩니다. 그러니까 구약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으로 제한이 되어 있었다고 한다면 신약에 가서는 이제 이 개념이 교회의 개념으로 이제 확장이 되죠. 바울은 유대인과 이방인 모두를 하나님께서 택함 받은 민족이고 하나님의 구속의 계획 속에 있는 존재들이다라고 로마서 9장 24절 26절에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언어적으로 접근했을 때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택한 민족인 이스라엘을 의미하기도 하고 신약에서는 이방인들까지 구원의 계획 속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교회의 의미로도 확장이 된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런 언어적인 접근에서는 천사가 선택한 자들을 어떻게 보냐? 크게 세 가지로 보는 거예요. 이스라엘 민족이다. 아니다. 교회다. 그렇지 않다. 이스라엘 민족, 교회 둘 다를 의미한다. 이렇게 세 가지로 보통 접근해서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마태복음 24장 31절에서 천사가 자기가 선택한, 그의 선택한 자들을 하늘 이 끝에서 저 끝까지 쭉 모은다라고 했을 때 이 선택받은 자들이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을 드릴 텐데, 이 내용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를 선행적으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약 교회가 어느 시점에 휴거가 될 것이냐를 아셔야 돼요. 두 번째는 교회, 유대인, 이방인 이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정확하게 구분해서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휴거의 시점에 대한 신학자들의 견해가 좀 다른데요. 여러분 데살로니가전서 4장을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형제들아, 잠자는 자들에 관하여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치 아니하노니 이것은 너희가 아무 소망하는 사람들 같이 슬퍼하지 아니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다시 일어나셨음을 우리가 믿거든 그와 같이 예수님 안에서 잠자는 자들도 하나님께서 그분과 함께 데려오시리라.
자, 그러면서 이제 15절, 16절, 17절이 중요합니다. 우리가 주의 말씀에 의거하여 너에게 이것을 말하노니 곧 주께서 오실 때, 예수님께서 지금 재림하실 때를 말하고 있어요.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결코 잠자는 자들보다 앞서지 못하리라. 예수님 믿어 구원받은 가운데 살다가 이제 죽은 자들. 그러나 지금 그의 혼은 셋째 하늘 예수님과 함께 그곳에 있는 그 자들에 대해서 성경에선 잠자는 자들이라고 표현을 한 거거든요. 근데 우리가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보다 앞서지 못할 거다. 뭐가 앞서지 못하냐? 중요합니다. 16절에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음성과 하나님의 나팔 소리와 함께 친히 하늘로부터 내려오시리니. 자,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자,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내려오신대요. 그런데 어떤 일이 있냐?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서 남아있는 우리가 그들과 함께 구름들 속으로 채어 올라간다라는 말씀이 나오거든요. 자, 여기 땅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들, 바로 신약시대 구원받은 성도들. 근데 이미 돌아가신 분들, 그분들이 먼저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이것을 성경에서는 첫째 부활에 참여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성도들이 먼저 부활하고 그 시점에 주님께서 오실 때, 내려오실 때 살아서 남아있는 사람들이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 살아있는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이 이 구원 첫째 부활에 참여한 부활한 이 성도들과 함께 공중으로 채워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어디로요? 공중으로. 땅이 아니네요. 공중으로 채워 올라가네요. 그래서 구름들 속으로 채워 올라가 공중에서 주를 만나리라. 아하. 자, 데살로니가전서 4장 이 말씀에 가서 보니까 첫째 부활에 참여한 구원받은 성도들, 성경 말씀에 따르면 잠자는 자들과 함께 그 당시에 살아있는 성도들이 하늘로 구름들 속으로 채워 올라가, 그걸 휴거라고 표현하죠. 이렇게 돼서 공중에서 주님과 함께 천사들과 함께 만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휴거의 시점에 대해서 신학자들마다 견해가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먼저 전천년주의자들은 이 휴거의 시점이 언제냐? 다니엘서 9장 24절 27절 이런 말씀에 따르면 유대인들에게 이제 한 일에 7년이 남아있거든요. 이 환란기가 있기 시작 지점에 있기 전에 교회, 살아있는 성도들 우리는 교회라고 부를 수 있죠? 엄밀히 말하면 이 사람들도 교회라고 부를 수 있죠. 교회가 뭡니까? 사도행전 20장의 말씀에 따르면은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존재들, 그걸 하나님께서 교회라고 부르시죠. 예수님의 피로 구원받아서 이제 모여있는 그 공동체 가운데 먼저 잠자는 자들, 즉 돌아가신 분들도 있고 살아있는 분들도 있어요. 그 교회가 7년 환란기가 시작되기 전에, 환란기 전에 공중으로 이렇게 채워 올라가고 첫째 벌에 참여하는 그런 일이 발생할 것이다 라고 전천년주의자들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왜 그러냐고요? 이 전천년주의에서는 제가 아까 전에 이 마태복음 지금 31절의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교회, 유대인, 이방인의 개념을 잘 기억해야 되고 구분해서 봐야 된다 말씀드렸잖아요. 이 7년 환란기가 있는 목적이 전천년주의자의 입장에서는 이 목적이 뭐냐? 이스라엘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받아들이지 않고 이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게 했어요. 그래서 디아스포라가 되어서 전 세계에 곳곳에 흩어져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생기고 있죠? 1948년 8월 15일에 저 중동 땅, 팔레스타인 그 땅에 이스라엘이 다시 건국이 되었죠. 그리고 다시 모이고 있어요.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모여진 민족들이 이제 하나님께서 민족적으로 그들이 회개하고 돌이켜서 원래 구약에서 택함 받은 민족들 가운데 가장 으뜸으로 택해 주셨잖아요. 그 약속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이스라엘을 7년 대환란 기간 동안에 회개와 회복과 그런 그들을 다루는 기간으로 삼아 주셨다라고 보는 겁니다. 전천년주의자들은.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교회하고는 이스라엘이 다르다라고 보는 거예요. 이 중요합니다. 교회가 이스라엘이 아니다라고 보는 거예요. 왜? 민족이고 여기는 교회는 뭐예요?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예수 그리스도만이 나의 구원자이십니다라고 고백한 신약의 성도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하고는 개념적으로 다르죠. 그렇죠? 이렇게 보기 때문에 휴거의 시점이 전천년주의자의 입장에서는 7년 환란기 전에 교회는 휴거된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방인들에 대해서 전천년주의자들은 어떻게 판단을 하고 있냐? 이방인들은 이 환란기 기간 동안에 이제 계시록 7장 이런 데 가서 보시면 사방에서 셀 수 없이 수많은 흰 예복을 입은 자들이 밀려온다라는 말씀들이 나오거든요. 그걸 환란기 성도들, 이방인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전천년주의자들은 보고 있습니다. 그들 이방인들 가운데 환란기를 통과하면서 목숨을 바쳐서 자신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께로 나오는 그런 자들이 분명히 수많은 성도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교회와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각각 다르다라고 전천년주의자들은 보는 것이죠. 자, 그러면 이제 이 신학적인 관점과 좀 반대의 입장에 있는 그런 견해가 있는데 바로 환란 통과 후 휴거론자들입니다. 자, 여기 뭐라고요? 전천년주의자는 환란 전 휴거라고 했는데 두 번째 환란 통과 후 휴거된다. 자, 이렇게 보는 견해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여기서 조금 나눠져요. 환란기 중간에 휴거가 일어난다고 보는 개념도 있어요. 그분들은 어떻게 보냐면은 마태복음 24장 15절에 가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주께서 다니엘에게 통하여 말씀하신 황폐하게 하는 가증한 것이 거룩한 것에 선 것을 보거든 너는 도망가라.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그 시점에 교회는 휴거된다 라고 보는 그런 또 견해가 있습니다. 환란 통과에 속한 부류죠. 그러니까 환란 중간 또는 환란기 끝부분, 어찌됐든 중요한 건 이 전천년주의와 다른 견해를 갖고 있는 신학적 개념들에서는 환란을 일부 통과하냐, 전체 다 통과하냐, 거의 끝 무렵에까지 가서 그때 휴거받냐, 이런 차이 있을 뿐이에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환란을 통과한다, 완전히 통과한다. 그럼 이 지점에 휴거가 된다는 얘기겠죠? 그러면 이 견해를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보시냐면은 이스라엘과 교회를 사실 구분하지 않습니다. 넓은 의미의 교회로 그냥 보는 거예요, 이스라엘을. 그래서 뭐 교회를 신약시대의 성도들을 영적인 이스라엘 이렇게까지 이제 확장해서 보기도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막 여러 가지 지금 말씀드린 것들이 간단해 보이지만 제 설명은 다 여기 노만 가이슬레 조직신학 책과 웨인 그루뎀의 조직신학 책이 있습니다. 이 두 권의 책을 기반으로 여러분들에게 아주 간결하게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것이거든요. 여러 가지 신학적인 막 어려운 용어들 다 제거했습니다. 막 관련 구절들 다 제거해서 그냥 핵심적인 주장만 잘 이해하실 수 있게끔 지금 설명을 드린 겁니다. 자, 그러면 중요한 건 이제 지금부터 본론입니다. 우리가 성경을 볼 때, 여러분 성경 보실 때 이렇게 두꺼운 조직신학 책을 같이 보실 수 있을까요? 보통의 성도들이요? 노만 가이슬러 아주 유명한 조직신학자거든요. 이런 책 같이 보시면서 성경 보실 수 있을까요? 보통의 사람들이요? 어떻게 성경을 봐야 할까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성경은 문자적으로, 문맥적으로, 또 다른 성경 구절과의 충돌이 없는 가운데 보는 것이 가장 보편적이고 가장 합리적이며 위험하지 않는 해석 방법이다라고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그런 관점에서 마태복음 24장 31절에 천사가 선택한 그 자들이 누구냐라고 봤을 때 저는 이렇게 봐요. 이미 교회는 환란이 시작되기 전에 이미 휴거가 되었고, 그러면 마태복음 24장에 나오는 그 수신자들은 누구냐? 바로 이스라엘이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스라엘이 선택받은 자들이다라고 그렇게 저는 봅니다. 자, 왜 그런지 설명을 드릴게요. 문맥적으로 보면 마태복음 24장은 전반적으로 유대인들을 청중으로 대상으로 한 종말적인 메시지예요. 특별히 대환란 기간이 뭐랑 관련되어 있다고요? 이스라엘의 회복, 유대인들의 구원, 이것과 관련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1절에서 선택받은 자들은 문맥적으로 대환란 이후에 흩어진 이스라엘들이 하나로 모여지는 그런 장면을 지금 예수님께서 기록해 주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봅니다. 또한 이 모일 때 큰 나팔 소리, 문맥을 보시니까 큰 나팔 소리와 함께 자기 천사들을 예수님께서 이제 보내주신다라고 얘기하셨거든요. 이 나팔 소리는 문맥적으로 봤을 때 구약에서 이스라엘이 모이고 또 회집하고 이런 내용들과 상당히 관련이 있는 상징적인 표현이기도 하거든요. 실제로 대환란 그 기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천사들을 보내서 하나님께서 모으실 거다. 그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얘기하면 이제 환란을 통과한다, 환란 중간에 휴거된다, 환란 끝 무렵 진노 전에 이렇게 휴거가 된다, 이런 의견을 가지신 분들이 반박을 해요. 이제 그분들의 공통적인 반박의 의견은 뭐냐면, 첫 번째 이렇게 얘기합니다. 계시록 19장을 가보세요.
자, 계시록 19장 20절에 가보시면 짐승이 잡히고 또 그 앞에서 기적을 행하던 거짓 대언자들도 그와 함께 잡혔다. 여기서 말하는 짐승은 적그리스도를 말합니다. 이 둘이 산채로 유황으로 불타는 불호수에 던져졌다. 지금 게헨나 불호수, 최종적인 지옥에 지금 던져졌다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나서 20장에 가보시면 천년왕국에 대해서 쭉 이제 설명을 하시면서 10절에 가보면 그들을 속인 마귀가 그 짐승과 거짓 대언자가 있는 불과 유황 호수에 던져져서 그들이 영원 무궁토록 밤낮으로 고통을 받으리라 라고 하고 있어요. 이 환난을 통과한다라고 보는 견해를 가지신 분들은 계시록 19장 20장을 시간 순서로 이제 이해를 하세요. 그러니까 적그리스도와 거짓 대언자가 먼저 불호수에 던져졌고 마귀는 나중에 던져지는 거 아니냐라고 하면서 마귀가 잡히기 전까지는 교회는 계속해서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내야 된다. 이렇게 좀 보시는 견해가 있거든요. 또 한 가지, 계시록 12장에 가보세요. 1절에 가보면 이런 말이 나옵니다. 하늘에 큰 이적을 나타내니라. 한 여자가 해를 옷으로 입었는데 그녀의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녀의 머리에는 12별의 왕관이 있더라. 그녀가 아이를 베어 해산의 고통을 겪는 가운데, 이렇게 쭉 하면서 이제 아이와 여자와 아이 그리고 그 태어난 아이를 막 죽이려고 하는, 마귀가 죽이려 하는 그런 장면들이 계시록 12장에 쭉 나오거든요. 이 부분에서 해를 옷 입은 여자를 이 환난 통과한다라고 그렇게 보시는 분들은 이게 교회라고 가르쳐요. 해를 입은 여자가. 그러면 교회가 낳은 아이는 누굴까요? 이게 좀 이제 성경적으로 해석이 좀 막히게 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저는 해를 입은 여자를 교회로 보지 않고 이스라엘 민족으로 보는 겁니다. 그래야 이 흐름이 어긋나지 않거든요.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아이, 예수님이 태어나셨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 좀 더 이제 마무리 지으면서 왜 전천년주의적인 관점으로 마태복음 24장을 보셔야 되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계시록 19장과 20장은 시간의 순서로 보기보다는 계시록의 특성상 재구성적 문화 구조를 갖고 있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떤 사건들을 시간 순서대로 다룬 것이 아니라 중첩돼서 주제별로 반복적으로 설명하거든요. 예를 들어 계시록에 일곱 나팔의 심판, 뭐 일곱 인의 심판, 일곱 대접의 심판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이게 시간의 순서가 아니에요. 중복된 내용을 주제별로 반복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적그리스도와 거짓 대언자가 게헨나 불호수에 던져지는 사건이 계시록 19장 20절, 19장 20절에 나오고 마귀의 심판이 계시록 20장에 10절에 나온다고 했을 때 이것이 서로 시간의 순서 다른 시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동일한 심판의 주제를 지금 다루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보는 것이 좀 합당합니다. 또 한 가지, 교회가 환난 전에 휴거되는 것이 성경의 여러 문맥과 어긋나지 않습니다. 왜 그러냐고요? 계시록 12장에서 아까 회를 옷 입은 여자를 환난 통과를 주장하는 분들은 이게 교회라고 가르쳤는데, 그렇게 말씀하셨는데 이것을 이스라엘로 보셔야 됩니다. 환난 기간 동안 하나님의 특별한 보호를 받는 이스라엘을 가리키는 것으로 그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대환란 동안 교회는 어디 있을까요? 없어요. 왜? 이미 휴거가 되었으니까요. 이미 첫째 부활 참여한 성도들과 살아있는 성도들이 공중에서 주님을 만났으니까요. 그 기간, 대환란 기간 동안에 이 땅에 교회는 없습니다. 또 왜 그러냐? 계시록 3장 10절에 가서 보시면 어떤 약속을 주셨냐? 하나님께서 시험의 때를 면케해 주시겠다. 대환란의 이 시험의 기간을 면하게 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데살로니가전서 5장에 가서 보시면 주의 날에 대한 그런 기록이 나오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노에 이르도록 정하지 아니하셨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아 구원을 받도록 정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의 의미는 대환란 이 기간에 교회는 들어가지 않는다. 그 환란의 진노에, 이거 하나님의 진노잖아요. 대환란기는. 이 진노에서 교회는 관련이 없다. 거기서 건져 주실 것이다. 구원해 주실 거다라고 데살로니가전서 5장 9절에 약속을 해 주셨어요. 계시록 3장 10절에도 약속해 주셨어요. 이 성경의 말씀들이 모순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전천년주의자의 해석을 따르는 것이 저는 합당한 해석이라고 그렇게 믿습니다. 근데 이것이 이제 노파심에 말씀드리면, 이 해석을 따르지 않으면 뭐 지옥 가고 막 잘못된 신앙을 하고 있고 이렇게 보기는 어렵습니다. 미래의 일들이니까요. 그러나 우리가 이제 성경을 보고 거기서 위로를 받고 소망을 얻을 때 무엇이 여러분에게 소망이 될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는 거예요. 오늘 강의에서 마태복음 24장의 종말론적인 메시지와 함께 천사가 선택한 자들이 누군지를 살펴보았어요. 누구라고요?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이제 그 환란 기간 동안 모으실 거다라는 의미로 저는 이렇게 설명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이 말씀은 단순히 미래에 일어날 어떤 한 사건을 넘어서 우리의 삶과 믿음에 깊은 도전을 줍니다. 우리는 돈이나 결혼, 또 육아와 같은 현실적인 문제를 매일 겪고 살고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바쁜 일상 가운데서도 무엇이 이 모든 것 위에 진정하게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이것을 놓치지 않는 것이 매우 중요한 우리의 삶의 태도라고도 생각을 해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 선택하신 자들, 단순히 어떤 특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속 계획 속에서 살아가야 할 사명을 가진 그 유대인들, 이스라엘 민족이라는 걸 우리는 한편에 살펴봤어요. 오늘 메시지는 우리에게 이렇게 물어옵니다. 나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피로 사신 그런 구원받은 소중한 존재이다. 그런데 내 삶이 얼마나 가치 있고 고귀한 것인가. 그런데 나의 지금 믿음과 삶의 태도는 어떠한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놀라운 축복을 예비해 주셨어요. 대환란의 그 고통 가운데 들어가지 않고 그 환란이 있기 전에 휴거돼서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놀라운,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축복을 이미 예비해 주셨어요. 그런데 나는 그런 하나님께서 피로 사신 존재, 고귀한 존재인데 내 삶은 과연 어떠한가? 내 신앙은 어떤 태도로 지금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있는가? 종말의 메시지는 여러분에게 두려움을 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오늘 우리가 어떻게 주님 앞에 나아가고 주님 앞에 어떤 자세로 어떤 삶의 태도로 하루하루를 살아갈 것인가를 알려주는 소중한 그런 메시지라는 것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 길고 어려운 강의를 함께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들리는 설교의 제임스 오였습니다. 다음 강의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샬롬.